안녕하세요. 에어컨 뱅크입니다. 오늘은 요게 뭐 미니 미니 가습기라 그러는데 우리 딸내미가 이걸 버린다길래, 고장났다고 버린다길래 제가 한번 살려보겠습니다. 이게 뭐 작동을 안 한 지 일 년인가 이 년 됐다 그럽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충전 잭을 꽂았는데 지금 충전이 안 되네요. 아마 배터리가 아마 맛이 간 건지 아니면 여기 잭이 불량인지 한번 고쳐 보겠습니다. 요게 이제 큐이십이라고 슈퍼 만능 윤활제인데 요거를 여기다가 한번 뿌려 갖고 혹시 뭐 접촉 불량인지 뭔지 그러면 이걸 뿌리면 아마 전기가 통할 것 같습니다. 충분히 뿌려서 이거 스며들게 해야 되겠죠. 요게 제가 주로 요걸 쓰는데 더블디보다 훨씬 좋습니다. 요게 더블디도 그 접점 불량 나는 걸 뿌려도 그게 활성화가 되는데 걔보다 얘가 더 잘입니다. 더 잘 됩니다. 여러분도 하나 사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. 더블디 뿌렸는데 접점 불량 난 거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얘를 뿌리니까 바로 되더라고요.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자, 아니라 다를까 바로 또 작동이 되네요. 아마 접점 불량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게 일 년인가 이 년 동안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아마 배터리가 다 방전됐을 겁니다. 그래갖고 한 이십사 시간 정도 계속 꽂아놔서 배터리를 살려보겠습니다. 지금 음, 배터리 충전한 지 지금 세 시간이 지났는데도 계속 지금 충전 중으로 뜨네요. 이게 배터리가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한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꽂아놔 보겠습니다. 살아날지 안 날지. 뭐 일 년인가 이 년 동안 안 썼다 그러네요. 요렇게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넘어놓으니까 이 충전이 완충이 됐네요. 요렇게 해서 배터리가 살아난 것 같습니다. 여기 접점 불량 돼 갖고 충전이 안 되던 거 지금 이십사 시간이니까 완충됐습니다. 한번 단자를 빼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꺼지네요. 한번 켜보겠습니다.
네, 요렇게 해서 가습기, 미니 가습기 이렇게 해서 살려냈습니다. 다들 참고하세요. 특히 겨울철에 뭐 임팩 전동 이런 거 기계 뭐 배터리 뭐 고장이다 불량이다 버리시는 분들 많은데, 특히 겨울철에는 이렇게 뭐 접전 불량이나 그 용량 감퇴 이렇게 돼서 안 되는 거 많은데 거의 팔, 구십 퍼센트는 제가 해서 해보면 이렇게 살려내더라고요. 그런 이런 거 참고하세요.